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 준비한 곡은 하나님의 나팔 소리입니다. 이건 G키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G 하면 여기가 도예요. 여기까지 못하더라도 오 도까지는 할 수 있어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도레미파솔까지만. 그러면 이 안에 다 일 도, 사 도, 오 도가 다 들어있어요. 일 도, 솔, 일, 이, 삼, 사, 사 도, 일, 이, 삼, 사, 오, D, 오 도, dominant seven. 이렇게 세 개의 키가 들어있는 거고요. 이건 셔플로 지금 치는데요. 왼손은 도도주법으로 할 거고요. 오른손은 이제 그 최대한 그 멜로디 연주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요, 음, 셋 있다는 표가 지금 네 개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한마디에. 그래서 왼손에다 그냥 맞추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 도도주법으로 하면요, 굉장히 쉬워요. 그 도도주법으로 하는 거는 제가 뒷 마지막 영상에 그냥 넣, 넣을게요. 그래서 딴다 먼저 화음을 넣을 거예요. 그래서 따라 빰. 지금 여기서 C예요. G. 그러니까 레랑 계속 치면 돼요. 그럼 어렵지 않잖아요. 계속 레만 치면 돼요. 그 다음에 C니까 도하고 쳐요. G. 그죠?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치셔도 돼요. 단음으로. 왜냐면 지금 멜로디를 조금 살릴 거거든요. 그럴 땐 단음으로 많이 해요. 뭐 이렇게. 근데 하고 싶으면 이렇게 레하고 치면 돼요. 그 다음 A. 그래서 그 에이 세븐을 그 세 박자로 옮겼어요. 그러면 A가 나오면 도샵을 생각하셔야 돼요. A. 이거니까는 도샵이 중요한 음이에요. 딱 그 삼 도의 음이니까 그 A의 그 성격을 딱 나타내죠. 계속 이렇게 치면 돼요. 근데 음이 묻힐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그냥 C, C 치고 D sus 포 또는 디 투 다 괜찮아요. 또는 sus 포.
이렇게 하시고요. 그러면 어, 거기까지 한번 볼게요. 그 다음에 또 똑같잖아요. 그래서 왼손은 도도주법, 그 다음 베이스 요걸 옮겨요. C, G, 하다 A. 여기서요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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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 그렇게 하지 말고 엇박자 읍, 빠, 읍, 빠, 빠. 세 번째 박자에서는 만나요. 읍, 빠, 읍, 빠. 다시요. 읍, 빠, 읍, 빠, 빠. 이걸 읍, 빠, 읍, 빠가 아니고 세 뒤단은 은, 따, 으, 따, 짠. 그 다음에 또 똑같아지죠. 왼손 옮기고요. G 계속. 여기서 베이스를 D로 바꿔도 되는데 저 그냥 안 바꿨어요, 여러분들. 뭐 이 소리 그냥 좀 더 편하게 치시라 계속 갑니다. 자, 디 세븐 나왔네요. 이렇게 하지 마시고 seven, 디 세븐의 도가 중요하죠. 내추럴 도. 여기서요. 읍, 빠, 여기도 읍, 빠, 읍, 빠 하면서 꽝을 이렇게 할까요? 자, G에서 G, G가 일 도예요. 일 도에서 일 도로 갈 때 오 도 강조할 수 있죠? 그래서 여기는 D, 여기에는 음, 오 도 키 쓰고 여기는 사 도. 그 다음에 나팔 이렇게 가는 거예요. 나팔. 그 다음에는요, 그 원곡의 분위기를 음, 살려가지고 할 거예요. 여기서부터는요, 나팔 어, 치고 치고 칠 거예요. 그 여기서요, 솔시레를 안 해도 돼요. 만약에 그 멜로디를 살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쳐도 좋아요. 빠. 이 소리가요, 나팔 소리 같이 여러분 들려야 돼요. 기분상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부르잖아요. 지금 막 내 이름을 부른다는 나팔, 나팔 불 때 나의 이름을 이제 이름을 부를 때, 내 이름 부를 때 찬송, 어, 예, 음, 잔치 참여하겠다. 그 가사가 지금 그래요. 그러면 이제 나팔 소리, 나팔 소리 같아요? 여기서 이제 북소리? 북소리라고 할까 좀 이상해요. 북소리요? 그죠? 그쵸? 북소리. 그 생각하면 되겠네요. 여기 나팔 소리.
아, 여기 어떻게 했냐면요. 같이 안 쳤어요. 치고 오른손만 쳐요. 다시요. 치고 치고 여기서 같이 쳐요. 세 박자. 이래도 되고 이래도 돼요. 저는 이 소리가 좋은데요. 습관상 자꾸 디 세븐이지만 여기서 이 도가 여기 세븐의 역할을 여기서 하기 때문에 여기 D 이렇게 치, 이렇게 치지 않아요. 이렇게 쳐요. 레, 파, 도, 이 도가 이 도가 이리로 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치고 같이 여기 세 번째 박자 치고 그 다음에는요 왼손을 이제 하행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왼손 볼게요. 여기 보면은 지금 베이스만 보세요. G, F, E, E 플랫, D, 솔 이렇게 끝나거든요. G. 어, 물론 안 바꿔도 돼요. 그냥 뭐 그러니까 나, 발, 빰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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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읍, 빠, 빠, 바. 그다음 뭐 화음해도 되고요. 빰, 빵, 꽁. 여기서는요 베이스 D로 갑니다. 이렇게요. 왼손을요 빠바바 이게 두 개씩 지금 우리 도도 했어요. 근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마지막이에요. 강조하고 싶으면 꽝, 뭐 이렇게 꽝, 꽝 할 수도 있지만 꽝 한 번, 또 꽝 한 개 이렇게 할 수도 있죠. 그 다음에 자 G 한 다음에 C 코드, 예, 사 도 엔딩으로 여기 미레도 하고 도시락 이렇게 엔딩하면 돼요. 그래서 요거를요 여러분들이 어, 뒤에 시, 물론 여기서요 이렇게 할 수도, 앞하고 똑같이요. 아, 도도주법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. 그렇죠? 근데 제가 그냥 원곡의 분위기를 살린 거고요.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되겠어요. 그 뒤에도 베이스 내려가는 게 어려우면 그거 다 무시. 그냥 원래의 코드대로 치시면 됩니다. 그럼 음, 원래 코드대로 그대로 치시면 되고요. 이거를 이제 예를 들어서 이거를요 이제 도도주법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러니까 멜, 도도주법, 아니 도도주법은 도도주법인데 멜로디만 어, 그 음 한 개씩만 한번 쳐본다는 얘기예요. 음, C, A, 하나, 둘, 셋. 여기서도 쳐도 되고요. C, 하나, 둘, 셋. 요 정도에서는요, 물론 여기서 도도주법 다 그냥 왼손 다 지금처럼 오른손 쳐도 물론 단다 단다 으따다 둘, 셋, 둘 이게 되지만요. 한번 이렇게 또 바꿔볼까요? 다시 하고요. 이런 요 정도 D 정도 남은 한번 쳐보세요. 한 개씩. 아무리 단음을 한다 하더라도요, 되는 데서는 해보세요. 그 다음에 G, C, G 이렇게 하는데요. 단음으로 하신다고 해도 꼭 뭐 그 코드에서 손이 되는 대로 그냥 집어주세요. 뭐 부담 갖지 마시고요. 근데 디 세븐 나왔을 땐 요거는 근데 오히려요, 이렇게 단음 치는 것보다 이렇게 화음 치는 게 손이 더 편해요. 더 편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습관이 되면. 그래서 오랜만에 또 찬송가를 가지고 오늘 했네요. 네, 지금 긴 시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